안녕하십니까. 송파구 석촌동에서 김일권 챔프복싱을 운영하고 있는 대표 김일권입니다. 유튜브를 찍게 된 계기는요, 이제 뭐 요즘 트렌드이기도 하고 유튜브를 통해서 이제 우리 복싱을 배워보고 싶어하는 구독자님들과 혹은 이제 복싱을 잘 모르시지만 복싱을 한번 알려드리고자 하는 취지에서 이제 영상을 찍게 되었고요. 저희 체육관에 대한 뭐 소개 영상도 조금 찍기 위해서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었는데, 유튜브를 통해서 저희는 제가 올리고 싶은 컨텐츠는 첫 번째로 정통 복싱에 대한 컨텐츠를 좀 올릴 거고요. 정통 복싱이라고 해도 복싱에 뭐 관계된 것들이 너무 많이 있겠지만, 저는 이제 저희 이름을 걸고 김일권이라는 복싱 선수에 대한, 그러니까 말 그대로 제가 하는 복싱, 아니면 제가 가르치는 복싱, 뭐 그러니까 약간 그런 영상들에 대해서 올릴 거니까, 복싱을 가르치는 스타일이 너무 다 다르기 때문에 혹시 뭐 보셔서 쓸 때 뭐 이건 아니잖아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뭐 생각하지 마시고 얘는 이렇게 하는구나 정도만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뮤직 복싱에 대한 영상을 좀 올리고 싶어요. 이제 뮤직 복싱이라는 뭐 수업이 뭐 저희 체육관만에 하는 게 아니라 여기저기 다 많이 하고 있다고 알고 있는데요. 저희랑 비슷하게 하는 곳이 몇 군데 있긴 한데 저희는 또 저희만의 색깔을 가지고 뭐 수업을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그 뮤직복싱이라는 것을 이제 뭐 이제 다이어트를 위한 뭐 여성 회원들이나 아니면 우리 복싱을 하시는 친구들이나 뭐 저희가 전파하고 싶고자 하는 뭐 그런 내용들이 있겠지만, 뭐 복싱 체육관 운영하시는 뭐 코치진들이나 아니면 관장님들도 보시면 뭐 충분히 도움이 될 만한 부분들이 있을 거니까 그 부분만 뭐 가져가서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저희 체육관에 대한 브이로그를 찍을 건데, 뭐 말 그대로 저희 체육관 회원님들과 아니면 저희 구독자님들과 소통할 수 있는 공간, 혹은 저 김일권이라는 선수가 제가 작년 4월 이후에 이제 시합을 한 번도 안 했는데, 이제 복싱 시합을 뭐 아직은 예정이 없어요. 안 할 것 같지만 뭐 제가 지금까지 운동해오면서 했던 저만의 노하우라든지 아니면 제가 몸 만드는 영상, 왜냐면 저도 지도자의 길을 걷고 있기 때문에 또 저희 선수 지망생이 한 분 있어요. 저희 코치님이자 이제 저희 선수 지망생인데, 이제 그 친구와 함께 이제 호흡을 맞추고 제가 이제 지도를 하고 하려면 저도 이제 몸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몸 만드는 거에 대한 뭐 팁이라든지 아니면 같이 운동하는 영상이라든지 찍어가지고 이제 보급할 예정이고요. 제 소개를 하고 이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빠른 88년생, 이제 올해 33살이고요. 운동 약력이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고등학교 1학년 때부터 운동을 시작했고요. 현재 제가 2살 작년 4월까지 계속 선수 생활을 했으니까 뭐 그난 10년간 정도 선수 생활을 해왔던 것 같고요. 뭐 수상 경력으로는 뭐 이제 MBC 신인왕전 페더급 신인왕, 뭐 KBC 라이트급 한국 챔피언, 뭐 유라시아 라이트급 챔피언, 그리고 IBF 슈퍼페더급 챔피언의 수상 경력이 있고요. 복싱도 이제 운동의 한 종목으로서 이제 투기 종목이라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뭐 자신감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호신술 배양이라든지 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 복싱을 수련하는 회원님들의 뭐 가져가신 뭐 그런 장점도 있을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복싱이 제가 생각하기에는 뭐 모두 사실 운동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 몸을 써서 에너지를 쓰는 운동이기 때문에 <laughs> 다 힘든 게 맞지만, 복싱은 뛰기도 해야 되고 뭐 중량 감량도 해야 되고 또 맞기도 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뭐 마라톤 다음으로 제일 힘들지 않나 <laughs> 싶은 운동이긴 한데, 뭐 힘들지 않게 복싱을 우리 회원님들과 그리고 구독자님들과 그리고 복싱을 전혀 모르시는 분들에게 전파하고자 하는 마음에서 찍기 위한 영상이니까 최대한 재밌게 이 복싱이라는 스포츠를 담아낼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는 걸로 하고요. 오늘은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